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의 초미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현장은 경기광주 초월읍 지월리에 위치해 있는 복층빌라인데요. 바로 현관부터 보실게요. 전신 거울이 빌트인된 신발 수납장으로 아래에는 데일리 슈즈를 보관하실 수 있는 자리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일상생활에 편리한 일괄 소등 스위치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블랙 프레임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이며 층고가 높아서 매우 개방감이 뛰어난 모습입니다. 거실의 바닥은 고급 헤링본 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채광창이 여러 군데 있어 항상 밝은 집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무더위에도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고요. 주방은 11자 구조로 대면형 주방이고요. 원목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 식탁 구매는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위에는 디자인 등으로 더욱더 고급스럽고요. 뒤편에는 전기밥솥이나 전자레인지 등 가전제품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3구 전기레인지와 큐브형 후드, 옆쪽에는 사각 싱크볼과 앞쪽에는 물튀김 방지를 위한 블랙 파티션이 시공되어 있네요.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있고요. 그 옆에는 수납 공간입니다. 다용도실은 세탁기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상부장으로 수납 공간과 보일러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양쪽 벽면에는 채광창이 시공되어 있으며 라인 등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주었고요. 큼지막한 가구를 놓아도 넓은 크기입니다. 안쪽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된 샤워 가능한 안방 욕실이 있고요.
네, 중간방의 모습입니다. 중간방은 특이하게 안방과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이나 자녀들의 방으로 적합할 것 같네요. 작은 방은 은은하고 깔끔하게 꾸며져 있어서 서재나 아이들의 방으로 적합합니다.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샤워 파티션으로 물튀김 방지를 해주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독립공간에서의 쾌적한 샤워가 가능합니다. 일체형 비데도 있어 간편하고 쾌적한 욕실이고요. 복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복층은 거실과 주방 사이에 계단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앞에는 통창으로 1층의 모습까지 확 트여 개방감이 넘치는 모습입니다. 복층은 오픈형 복층으로 높은 고야 지붕 형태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넓은 평수의 복층의 모습입니다. 보조주방도 설치되어 있어서요. 테라스에서 음식을 해드실 때 이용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보조주방 옆에는 2층 욕실이 있는데요. 환기창과 샤워시설이 마련되어 있어서 편한 샤워가 가능합니다. 이쪽 문으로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는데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시겠습니다. 뻥 뚫린 전망으로 답답함이 없어 여러 용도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옆쪽에는 수도시설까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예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복층빌라 잘 보셨나요? 경기광주역 차량 10분, 버스정류장 도보 5분, 광주 시내와 학교도 가깝고요. 분양가 2억 7천만원, 대출 및 실입주금은 전화 문의해 주시고요. 요약 정리해드리면서 다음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더 좋은 집의 초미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